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는 사주학자 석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얼마 전에 선재 역할을 했던 변우석님에 이어 선재 업고 튀어라는 작품의 주인공이자 최근 또 핫하게 인기를 끌고 계시는 이제 임솔 역을 하고 계시는 김혜윤님에 대해서 사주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처음 사주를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밑에 이제 병자년, 기해월, 신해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 태어나시기 자체를 작은 땅에서 해가 떠 있죠. 해가 떠 있는데 작은 땅에서 보면 예쁜 이제 뭐 구슬로 말을 하셔도 좋고요, 돌로 말하셔도 좋고요, 보석으로 말하셔도 좋고요, 뭐든 좋습니다. 뭐든 좋은데 일단 태어나기 자체를 이쁘게 태어나셨어요. 이 사주상에서 이제 이쁘다라는 뜻은 눈에 띄게 태어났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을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지지 자체는 보면은 해자축, 축은 없지만 이제 방합으로 흘러가고 있고, 앞쪽은 방합이고 뒤쪽은 이제 해해가 동주 역할, 자양 역할을 하고 있죠. 이거는 이제 전체적으로 따지게 된다면 앞쪽에서는 당연히 앞쪽에 해석을 해줘야 하고 뒤쪽에서는 뒤쪽에 해석을 해줘야 합니다. 뭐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거나 배우신 내용대로 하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또 보실 점이라는 거는 일단 해월이기 때문에 스스로 이제 시장적인 가치를 잘 파악을 해야 합니다. 자기 자신의 시장과 또는 뭐 사회적이나 직업적이나 또는 회사에서 시장 가치적인 부분을 잘 따져야 하고 스스로의 시장성을 키우는 게 굉장히 중요로 하죠. 그게 이제 해월생 분들이 잘 하시면 좋은 일이고, 그 다음에 이 해월이라는 게 보면은 직업적으로는 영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또는 이제 이건 조금 특수한 경우지만 이제 천간에 뭐 조금 특별하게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면은 일찌감치 이제 연예인 기질을 타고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배우나 뭐 모델이나 또는 방송 이러한 일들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같은 경우도 사주 구성이 이러한 비슷한 구성이라면 나름의 이제 연예인의 기질을 가지고 계실 수 있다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으실 겁니다.
연예인 기질이라는 게 다른 의미가 있는 게 아니고 뭐 방송에 나가는 걸 이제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거나 이러지 않는다던가, 또는 나 자신을 이제 알리고 싶어하는, 또는 사람들에게 나의 모습을 보여도 거기에 따른 뭐 충격이라던가 또는 거부감 이런 것들이 적은 사람들을 말을 합니다. 물론 그게 뭐 도화살을 가지고 있거나 뭐 자오묘를 가지고 있거나 이런 분들도 그러하다고 하지만, 그거는 뭐 그런 사주 구성의 일이고 이 사주는 이런 구성의 일입니다. 네, 그러면서 현재 이 사주가 21대운에서 병신운이 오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해가 더 비치죠. 그렇게 되면 땅에 굴러다니는 나의 모습을 사람들이 이제 찾게 됩니다. 찾게 되면서 21부터 나의 모습이 사람들에게 많이 보이게 되고 비치게 되고 찾게 되죠. 다만 이제 하나 조금 찾게 되는 건 좋은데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은, 이럴 경우에는 이제 정신적으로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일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사람들의 관심이라든가 또 내가 보여야 되는 모습 이런 것들에 대한 강박감, 여러 가지 사항들이 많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정신적이나 정서적으로는 불안감이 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조금 시간이 더 지나서 가을 무렵이 되면은 뭔가 모르게 이제 자기가 좀 정신이 맑아졌다, 깼다 라는 의미를 스스로 느끼시게 될 텐데, 이 경우에는 자기가 여지껏 이제 조금 뒤도 안 보고 달려오셨거든요. 근데 그런 모습이 뒤가 이제 서서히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내가 정신적으로 정서적으로 스스로 막아놨던 여러 가지 부정적인 생각이나 감정들, 이런 것들이 갑자기 폭발하듯이 터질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꾸준히 작품을 하시기 위해서도 그렇고 또 정상적인 생활을 하시기 위해서도 그렇지만 어찌되었던 뭐 취미생활이든 스스로 스트레스를 풀거나 정신적으로 안정을 찾을 수 있는 뭐 운동, 뭐 요가 등등 명상, 뭐 종교, 뭐 뭐든 좋습니다. 스스로가 거기에서 안식을 잘 얻으셔서 정신과 정서적인 관리를 충분히 해주셔야만 앞으로 이제 뭐 또 병원이나 또는 약에 의존하는 수면제든지 이런 것에 의존하는 일들이 없을 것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관리를 잘 하시면 충분히 괜찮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올해 2024년인 갑진년 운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좋은 일도 있고요. 나를 알렸다는 점에서는 내 팬도 늘어나고 또 비용들도 버는 게 생기고 추가적으로 생기고 그렇게 되는데, 가급적이면 올해 이제 이사나 이직은 하시게 되면은 별로 좋지 않은 일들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안 하시는 편이 좋고, 그게 그런 게 또 있을 수가 있거든요. 꾸준히 이분이 작품 활동을 많이 해오셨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사를 하거나 그러시진 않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돈이 조금 생기게 되면 이제 대출에 껴서라도 좀 더 나은 집이나 이렇게 옮기고 싶은 마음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올해 2024년, 2025년은 좀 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집을 옮기고 나서 별로 좋지 않은 일들이 발생을 하는 경우들을 보신 경우들이 계실 텐데, 그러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또 직업을 옮기시거나 직장을 옮기셔서 그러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소속사라든지 이런 것들도 가급적이면 올해나 내년은 그냥 있는 대로 가시는 편이 좋습니다. 물론 이제 옮기실 거라면 내년보다는 올해가 조금 더 낫기는 합니다만은 그래도 효과적인 이동이나 이사는 아니기 때문에 조금 시일을 미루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서 이제 지금 현재 5월달 양력으로 지금 달운이 지속이 되고 있죠. 4월부터 이제 방송을 했을 것이고, 그렇게 하나하나 이제 조금씩 반응들이 왔는데, 지금 온 반응은 사실 관리를 까딱 잘못하게 되면 조금 나에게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주는 반응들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에도 4월부터 이제 5월까지 스스로 감정 관리를 잘 하셔야 하고, 그 다음에 5월 기사월이 오게 되면 주변에서 이제 들쑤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냥 뭐 어차피 월운이기 때문에 이사 이동만 안 하면 되고, 뭐 직장하고 회사만 안 옮기면 되고, 내가 현재 다니던 곳이나 이런 곳에서 조금 나에게 이제 뭐 좀 섭섭하게 하거나 이런 일들이 발생도 할 수가 있는데, 7월? 7월도 아니고 이제 8월, 양력 8월부터는 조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여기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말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물론 2024년, 2025년은 직장을 안 옮기는 게 좋습니다. 소속사를 안 옮기는 게 좋은데 5월 달에 보면은 사실 4월부터 약간의 감정이 좀 쌓이기 시작을 하는데, 여기서 어떤 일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냐 하면요, 2024년에 이제 소속사의 뭐 어른이라든지 또는 뭐 매니저든 위에 분들이 또는 위에 분들이든 아니면 소속사에 같이 있는 분들이든 이런 사람들이 이제 김혜윤 씨에게 좀 봐달라, 지금은 좀 참고 있어 달라, 이런 식으로 이제 김혜윤 씨 자체의 기회나 시간이나 얻어야 될 것들을 좀 양보해 달라는 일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2024년 같은 경우는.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그 양보라는 것도 양보를 하고 돌아오면 좋은데요. 이게 2024년 같은 경우는 양보는 양보대로 하고 얻을 건 얻을 대로 얻고 이런 식이 되기 때문에 극한의 이득을 가져갈 수가 없는 한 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회사에서 사정을 봐달라고 하는데 거기에서 협조를 안 하기도 참 애매하죠. 버릇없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사회생활 못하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하고 그런데, 그 기회가 사실 나한테 온 기회가 회사 자체 내부의 사람들에게 돌아가는 것도 조금 이상한 일이기는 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이 서로가 모르고, 그러니까 김혜윤 씨가 그걸 이제 모르고 지나가 버리면 상관없죠. 왜냐면 회사가 어떻게 했던 간에 김혜원 씨가 모르는 상태에서 밑에서 일어난 일은 알 수가 없으니까 거기에서 감정을 느낄 수도 없고 또는 스트레스를 받거나 그런 일도 없겠지만, 문제는 4월달 운은 김혜원 씨가 그걸 알게 된다는 거죠. 자기가 몰랐던, 조금 양보했던 이런 서류나 계약이나 이런 일들이 물밑에서 뭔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걸 스스로 인지를 하시기 때문에 이게 좀 복잡한 일이 될 수가 있거든요. 감정적으로 멀어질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물론 저라는 사람이 거기까지 염려를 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만은, 어찌됐든 올해는 이제 정산이 굉장히 투명하고 깨끗하게 김혜원 씨에게 되어야 합니다. 김혜원 씨도 알 만큼 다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숨기거나 또는 누락되거나 이런 일들을 괜히 회사에서 긁어부스럼 만들지 마시고 잘 정리하셔서 투명하게 김혜원 씨에게 정산하고 또 알려주고 그렇게 하시는 게 서로가 길게 가기 위한 일이고 더 좋은 일들을 하게 된 일이겠죠. 네, 그런 문제만 없다면 2024년은 김혜원 씨에게 충분히 좋은 한 해로서 잘 넘어갈 수가 있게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김혜원 씨에 대해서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이제 8월, 9월에 가서 이제 좋은 소식들만 들려오기를 바라고요. 7, 8월에 7, 8월에 이제 조금 나쁜 소식이나 문제가 있다는 소식이 들리게 되면 물론 올해는 물질적인 문제라기보다는 정신적과 감정적인 문제로서 일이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튼 나쁜 일 없이 잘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걸로 김혜원 씨에 대한 사주 이야기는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